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전거 사이즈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 자전거를 구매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보시면 대부분 자전거를 좀 크게 사가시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아, 추세가 좀 요즘은 좀 크게 타는 추세인 것 같으세요. 어, 제가 느끼기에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자전거 사이즈는 좀 작게 타시려는 경향들이 좀 있었습니다. 네. 그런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이제 손님들이 전화로 뭐 사이즈를 저희, 뭐 저한테 문의를 하시는 게 아니고, 어, 직접 본인이 어, 뭐 여러 가지 정보를 찾으셔서 그런지 어, 사이즈를 확정한 다음에 연락을 하셔서 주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아마 요즘에 뭐 유튜브라든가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어, 여러 정보를 취합을 하셔서 그렇게 주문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요즘 들어서 주문하시는 사이즈들을 보면 키에 비해서 한 치수 정도 크게 주문하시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판매를 하면서도 어, 이 치수는 약간 큰 것 같은데란 생각이 드는 사이즈를, 예, 손님들이 원하셔서 주문을 하시더라고요. 오 년 전만 해도 손님들이 거의 대부분 판매를 하는 저한테 문의를 하시고 사이즈에 대한, 예, 결정을 저하고 상담하신 다음에 하셨는데, 요즘은 본인 스스로가 하셔서 사이즈를 주문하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런데 이런 케이스는 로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고요. 엠티비를 타시는 분들은 뭐 아직까지는 사이즈에 대해서 뭐 크게 본인이 선택하고 오시는 분은 좀 드무십니다. 그게 왜 그런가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요. 좀 로드 타시는 분들은 나이가 좀 젊죠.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접하는 게 굉장히 많고 다양하다 보니까, 예, 본인에 대한 사이즈는 본인이 뭐, 아, 선택을 하시는 것 같고요. 엠티비를 구매하시는 손님들은 아무래도 연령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어, 그런 정보를 접해서 본인이 스스로 결정하기에는 좀 어려운지 아직은 저한테 상담을 하시고 사이즈는 결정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전거 사이즈는 본인이 그 자전거로 어떻게 즐길 것이냐를 정하는 그 방향성에 두고 사이즈를 결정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MTB 같은 경우 이제 산을 타는 거하고 신, 싱글길 산을 타는 거하고요. 그리고 임도길 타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. 그리고 또 임도길 타는 거하고 또 도로 타는 것도 역시 다르겠죠. 근데 뭐 확연하게 구분하는 거는 싱글길과 예, 임도와 도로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엠티비에서 싱글, 예, 산을 탄다는 거는 자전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뭐 급한 코너라든가 급경사 다운이라든가 이런 데서 자전거를 미세하게 잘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자전거가 본인의 사이즈에 딱 맞든가 아니면 좀 작아야 됩니다. 이 자전거가 크면은 이 컨트롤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예전부터 엠티비는 좀 작게 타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말은 산에서 싱글을 탈 때 적용할 수 있는 말이고요. 도로나 임도를 타실 때는 좀 이야기가 다릅니다. 도로나 임도는 자전거 사이즈가 작으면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하고요. 도로와 임도에서는 사이즈가 좀 큰 게 좋습니다. 뭐 한 치수 큰다든가 그게 아니라면 뭐 본인 사이즈에 딱 맞아야겠죠. 그런데 MTB 한 대로 산도 가고 임도도 가고 도로를 탄다라고 하면은 좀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본인의 어, 성향이나 방향성이 주로 임도를 타는지 도로를 타는지 그리고 산을 타는지 거기에 맞춰서 자전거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근데 뭐 본인이 좀 형편이 있으셔서 나 MTB 두 대로 타겠다 그러면은 산을 전문적으로 타는 자전거 한 대, 그리고 도로와 임도를 위주로 타는 자전거 한 대, 그렇게 세팅하시는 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MTB 쪽은 예, 그렇게 두 대로 운용하시는 게 어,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산을 타는 거는 뭐 자전거 사이즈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산을 잘 타려면 그 타이어 세팅이라든가 핸들바, 스템 세팅이 임도와 도로를 타는 세팅과 또 달라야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엠티비를 제대로 즐기시려면 산을 전문적으로 타는 자전거 한 대와 임도와 도로를 또 전문적으로 타는 자전거 한 대로 그렇게 나눠서 선택하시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 글은 제가 다음 카페에 한 십오 년 전쯤에 올렸던 글입니다. 제가 당시에 여러 랠리를 완주를 하면서 자전거 프레임 사이즈를 어, 십오 점 오 인치, 십사 인치, 그리고 십삼 인치까지, 제가 키가 좀 작다 보니까요, 제 키가 백육십이에 권장되는 사이즈 십삼부터 십오 인치까지 그리고 다양하게 한번 타봤습니다. 그래서 그때의 느낌을 짧게나마 기록을 해뒀는데요. 이 기록들을 가지고 분석을 해본 바에는 자전거 사이즈는 장거리 랠리라든가 긴 도로 주행을 갈 때는 좀 큰 사이즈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. 그리고 스템 길이도 조금 길게 쓰는 게 유리하다. 예, 그런 느낌들이 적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임도를 갔을 때 다운을 치는데 좀 스템 길이가 길면은 다운이 좀 불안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스템 길이를 조금 짧게 가져가면 도로 주행이나 이제 임도 uphill 주행에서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핸들바에 또 바 핸들을 장착하는 게 좋다라는 그런 느낌을 쏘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사실 로드를 탈 때도 비슷한 경험을 좀 했습니다. 로드 같은 경우는 뭐 산에서 싱글이나 임도를 탈 일이 없고 오로지 도로만 많이 타겠죠. 로드 같은 경우는 도로에서 이제 평지 위주로 가느냐 uphill 위주로 가느냐에 따라서 좀 나눠질 수 있는데, 뭐 둘 다 어떻게 보면 뭐 같은 의미입니다. 거의 도로에서 타는 거기 때문에요. 근데 제가 로드는 사십사 사이즈부터 사십칠, 오십 사이즈까지 세 가지 사이즈를 주로 타봤습니다. 이 세 가지를 타본 중에서 제 키는 백육십이 점 오이기 때문에 뭐 사십사 사이즈가 뭐 제 키에 맞는 사이즈라고는 하는데, 실제로 사십사를 탔을 때 스트라바 기록은 피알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 저는 사십칠 사이즈 첼로 케인을 탔을 때 스트라바 기록에서 뭐 피알도 좀 있었고요. 하다못해 콤도 <laughs> 있었습니다. 근데 사십사 사이즈로 타고 나서는 뭐 그렇게 피알을 찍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에어로 로드 같은 경우는 오십 사이즈까지 탔습니다. 예, 에어로 바이크 같은 경우는 오십 사이즈가 좀 오히려 타기가 좀 편하긴 했는데, 어, 조금 저한테는 한 치수, 두 치수 정도 크다 할까요? 그러다 보니까, 어, 편한 부분도 있지만은, 예, 왠지 좀 이 컨트롤 할 때, 예, 다운에서 조금 불편한 느낌은 사실 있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제가 엠티비와 로드를 타면서 사이즈에 관해서 느꼈던 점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뭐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요. 예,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 수준이 뭐 포카차처럼 <laughs> 월등한 실력의 뭐 프로 선수 레벨이 아니기 때문에요. 예, 일반적인 사람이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던 그런 소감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한다면, 본인의 체중이 좀 과체중이거나 배가 좀 많이 나오신 분이시라면 사이즈를 뭐 딱 맞는 사이즈나 아니면 좀 작게 가져가시거나 하시는 거는 호흡에 좀 불편함이 많기 때문에, 저는 뭐 체형이 조금 과체중에 좀 배도 좀 나오신 분이라고 하시면 사이즈는 한 치수 정도 뭐 크게 가져가시는 것도 오히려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보통 보면은 자전거 타시는 분들 중에서 사이즈를 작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체중이 거의 호리호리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네, 그런 부분들도 사이즈 선택하실 때 조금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전거 사이즈는 제 생각은 사실은 다양하게 다 타보셔야 본인한테 맞는 사이즈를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